안녕하세요. 새출발TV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계신 곳이 어딘가요?
전남 나주입니다.
예. 1962년생이시고요.
네네,
이혼이세요? 사별이세요?
이혼입니다.
몇 년 되셨어요?
아, 따로 생활한 지는 8년 됐고요. 1년 조금 넘었습니다.
자녀는요?
아들 둘인데 제가 예를 들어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다 마련해 드렸어요.
아, 자녀들을 각자 독립해서 살 수 있게 해주셨다고요?
예, 다 아파트 한 채씩 다 해줬어요, 서울에.
아, 서울에요?
예,
어, 많이 떨어져서 사시네요.
예, 제가 현재 지금 육가공 사업을 하고 있어요. 잠시 현재 지금 시골에 내려와서 인테리어 다 하고 가구, 가전제품 받으려고 현재 지금 내려와 있어요.
아들들은 독립이 되어 있는 거고, 선생님 혼자 생활하시는 거네요?
예, 네네.
주거는 어떻게 되세요?
주거는 자가고요.
주택에 사시는 거예요?
네, 170평이고요. 이런 거는 한 40평 정도 되겠네요.
대지 170평이고 건평이 40평, 논밭이 또 있으시고요.
예, 예, 예. 네, 논밭은 합쳐서 한 1,500평 정도 되고요.
그거는 다른 분한테
네, 예, 예. 제가 다른 분한테 줘가지고 쌀 같은 거라든가 그런 걸 사 먹질 않아요.
땅 임대해 주시고 그거를 그냥 곡식으로 받으시는 거네요.
예, 예. 예, 거기서. 네네.
그럼 선생님은 하시는 일이 있으신 거네요?
예, 형이 좀 육가공 공장을 세 개를 하고 있고요. 제가 거기 이사로 있어요.
아, 그게 위치가 어디예요?
아, 마장동에 두 개, 인천에 하나.
서울하고 경기 여기에 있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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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그러면 일터가 서울 경기신데 왜 시골에 와 계세요?
네, 예. 아, <laughs> 시골에는 좀 내가 쉬고 싶어서 내려와 있고요. 매장을 오기 전까지 했어요.
네.
직원 5명을 두고 정육 매장을요.
아,
지금은 다 정리하고 육가공 공장만 현재 지금 이사로 돼 있고 올라갈 거예요.
선생님이 운영하시던 매장은 정리를 하셨고 지금은 형님이 하시는 거기 이사로 계시는 상태이고 잠시 좀 쉬기 위해서 전남 얼마큼 쉬시는데요?
예, 예, 예. 네, 예. 네, 내려왔어요. 네, 네. 여기 내려온 지는 한 15일 정도 됐네요. 리모델링하고 가구 마치고 가전제품 다 이번 주에 다 들어올 것 같아요.
매입을 하신 거예요?
원래 제 집이었어요. 그 농사 지으면서 생선만 관리해 주라고 하고 이 집은 논밭을 그분이 다 지었어요.
음,
그래서 내가 기간을 두고 내가 이제 이 집을 다 리모델링 한 거예요.
사업을 하시니까 전답하고 집을 관리하시는 분에게 다 임대를 하셨던 거네요.
네, 예. 그렇죠. 네네.
그랬다가 선생님이 쉬고 이럴 때 사용하시려고 리모델링을 하시는 거네요, 요번에.
네. 네네. 다 했어요, 이제.
월 수입은 얼마나 되세요?
연금하고 이자하고 생활할 수 있는 노후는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연금이 있으시면 선생님 직장 다니셨어요?
사업은 한 35년 했어요, 사업을.
그래서 연금이 있으시고 이사로 있으시는 거는 임금을
네네, 받죠. 그러니까 연금하고 이자하고 300이고, 거기서 나오는 급여가 있죠.
네. 그러면 생활하시는 거는 그냥 넉넉하시고 노후도 걱정은 없으시네요.
네, 그렇죠.
음,
노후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체형은 어떻게 되세요?
아, 1m 70에 67kg입니다.
건강하세요?
예, 최근에 그 고지혈증 그 약 한 가지 먹고 있습니다.
아, 성격은요?
차분하다고 할 수도 있고, 사업적으로는 좀 공격적입니다.
양면성이 있으시네요.
네,
사업할 때는 굉장히 적극적이시고, 사람들하고 관계할 때는 차분하시고,
네, 할 때는, 네네.
그 여성분들 만나시면 어떻게 대하세요?
조금 부끄럼도 있고요. 물론 이제 사업을 오랫동안 했지만, 저는 여자하고 많이 접촉을 안 해가지고요.
네. 음, 음,
연애도 별로 해보지도 않고 제가 이제 결혼을 해가지고 그렇네요.
어, 부끄러움을 좀 타시네요.
네,
여성, 흡연이나 음주는요?
담배는 피우지 않고요.
네.
맥주는 주량이 한 병 정도 됩니다.
육가공 이런 거 하시면 주량 굉장히 셀 것 같은데.
아, 그게 제가 이제 이사를 이제 접대를 주로 많이 하다 보니까 그게 제일 많이 힘들었어요.
네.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제 직원을 같이 가요, 제가.
음, 아, 술상무.
네, 술상무, 말 그대로 술상무.
<laughs> 어, 그러셨구나. 아, 그러면 선생님은 되게 실수 같은 거 없이 일하셨겠어요.
네. 제 주량을 잘 알고 제가 이제 넘으면 딱 이 정도까지만 하고 집으로 바로 갑니다.
음, 절제를 잘 하시는 거네요.
네, 그렇죠.
어떤 분 만나고 싶으세요?
어떤 분이요?
네,
첫째는 바람 안 피우는 여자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술을 좀 안 드시는 분.
음,
너무 내가 마음고생을 좀 많이 했어요.
음, 음주하고 먼 분 좋아하시고, 성격적으로는요?
에, 온순하고 서로가 좀 이해하고 존중할 줄 아는 여자분?
나이는?
연상도 괜찮아요.
아, 아직 젊으시니까.
저는 지금 최고 황금기라고 생각해요. 저는 아직까지는.
음, 그럼요.
예,
사진으로 뵀을 때 젊으세요, 엄청.
예, 예. 주위에서 그런 말씀을 많이 해요. 이제 관리를 제가 이제 좀 하는 편이에요. 또, 또,
그렇죠. 관리가 딱 돼 있으시더라고요.
예, 예.
연상으로는 한 몇 살까지?
65세까지.
65세 이하 어리신 분은 상관이 없는 거고, 외모는요?
네, 네. 외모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첫째는 기본적인 마음가짐하고 인성이 일단 됐으면 좋겠어요.
네. 음, 여성분이 재력도 좀 있으셔야 되나요?
인성. 재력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래도 인성이고요. 자기가 예를 들어서 빚이 없고,
음, 아, 빚 없는 여성.
예,
네, 알겠습니다. 좋은 분 만나시면 어떻게 지내고 싶으세요?
네. 서로가 인간 대 인간으로 대해주고, 서로가 존중하고 아껴주면서 노후 걱정 없이 이렇게 사는 게 꿈이고요.
네, 네, 음, 네,
사는 동안에는 정말 잘해주고 싶고, 그러고 싶네요.
어, 네. 뭐 같이 뭐 인생 즐기는 그런 쪽은
여자분 만나면 아름다운 추억도 남기고 바닷가도 가고 싶고 맛집도 같이 손잡고 가고 싶네요.
사업은 서울 경기 쪽에서 하시는데 그 전남에다가 지금 리모델링도 하시고 막 마련을 하셨잖아요.
네,
그거는 계획이 어떻게 되세요? 서울 경기로 다시 올라오시면 그 리모델링 하셨는데 다 필요 없으시잖아요.
네. 아, 그건 아니에요. 여기 부모님 산소도 있고 또 이제 형제간이나 지인분들이 오시면 하루라도 편안하게 지낼 수 있게끔 방이 4개고 깨끗하게 제가 다 해놨기 때문에 뭐 몇천 들었지만 그다지 그건 별로 신경 쓰질 않아요.
네, 네, 네.
왔다 갔다 하니까.
어, 별장처럼 두고 지인들도 사용하시게 베풀어도 드리고 선생님도 중간중간 가서 휴식하고 싶을 때 이용하고 그런 용도로 하시는 거네요.
예, 예, 왔다 갔다 하죠. 예, 예, 예. 네네, 그렇죠.
그러면 그거는 선생님의 생활 터전 이런 거하고는 좀 별개로
예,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리모델링 다 되셨으니까 서울 경기 쪽으로 다시 올라오시겠네요.
네.
좀 있으면.
그렇죠. 이제 대목이니까 현재 지금 서울에 그 마장동 육가공 거기 가서 이제 해야 되고요.
음, 네.
이제 좀 연락이 온다면 그분 한번 만나보고 사업을 한번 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많이 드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원하시는 여성분 만나실 수 있도록 새출발이 잘 찾아볼 테고요.
네,
또 우리 방송 들으시는 여성분들도 젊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 사업에 대한 욕심도 많이 있으시고 또 나름대로 휴식처도 마련해 놓으시고 한 분이니까 마음에 있으신 분들 많이 연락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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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오늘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하고요. 추석 명절 잘 지내세요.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